도반님들 반갑습니다. 큰 마음과 더불어 큰 삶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큰 삶, 바로 열반의 삶이죠. 깨달음의 삶입니다. 반야심경은 원리전도몽상 하면은 구경열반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전도몽상을 멀리 여의면, 벗어나게 되면, 다시는 전도몽상에 들지 않는다면 바로 열반에 이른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전도몽상이라는 것은 뭐예요? 바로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을 일으키고 집착을 일으키고 갑갑함을 일으키고 한계에 가두게 하는 마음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전, 뒤집어졌다. 도, 엎어졌다. 몽, 꿈결 같다. 상, 그러한 구름이다. 그러한 생각이다. 그러한 생각 체계다. 이런 말이죠. 전도, 몽상. 거꾸로 된 겁니다. 그런데 그것도 한결같은 게 아니고 꿈과 같이 사라지는 겁니다. 아침에 눈 뜨고 나면은 어제 뭔 일이 있었나 밤사이에 이렇게 사라지는 것. 그런데 거기에 집착하고 그것으로서 일을 만드는 것. 살다가 보면은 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일이 참 많습니다. 전도몽상이 바로 그런 하지 않았으면은 참 좋을 생각입니다. 근데 우리들의 생각이 전도몽상이라고 해요. 우선 우리들의 생각이, 우리들의 모든 것이 몽상임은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하루 중에 일어나는 생각들의 뭐 구십구 퍼센트는 지나고 보면은 전부 다 쓸데가 없는 생각이 많습니다. 왜 그렇게 내가 불안하고 흔들리는 마음으로 오늘이라는 이 소중한 시간을 낭비했을까? 그런 생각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 바로 정신 차려서, 깨어서, 알아차려서 이렇게 나를 바라보니 참 쓸데없는 생각 속에 헤매고 있었구나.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거꾸러진 생각, 거기까지는 몽상, 꿈결 같은 생각이면 잘 알겠는데 도대체 거꾸러졌다는 게, 거꾸로 되었다는 게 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거꾸로 된 생각이 무명이라고 합니다. 비명이죠. 밝지 않음입니다. 밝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됐을까요? 그죠? 있는 그대로가 아닌 걸 있는 그대로로 우기는 겁니다. 순서가 거꾸로 된 걸 우기고, 상태가 거꾸로 된 걸 우기고, 그죠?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이나 이런 것이 거꾸로 되었고, 때로는 최초의 첫마음, 목적이 거꾸로 되기도 합니다. 중간에 바뀌는 거죠. 엉뚱하게 첫마음이 깨달음의 마음, 참 순수한 마음인데 그 첫마음을 잊고 헤매는 거죠. 그것도 전도 거꾸로 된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제일 많이 하는 생각, 돈을 좀 많이 벌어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돈을 벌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이 돈 번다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내 생각은 거꾸로 된 거는 아닌가. 그죠? 세상에서 제일 힘든 일이 나무 주머니에 있는 돈을 나에게 가져오는 거라고 합니다. 또한 내 생각에 있는, 내 머릿속에 든 거를 남에게 집어넣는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돈을 번다는 것은 남의 주머니에 있는 게 내한테 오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돈 버는 거는 결과고, 돈 버는 과정은 바로 남이 나한테 주는 데 있습니다. 남이 나에게 줘야 내가 돈을 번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번 게 아니죠. 남이 준 것이죠. 그러면 남이 주도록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남을 감동을 시켜야죠. 남에게 편리를 줘야죠. 남에게 평안함을 줘야죠. 남을 즐겁게 해줘야 됩니다. 또 그 사람을 자존감 있는 사람으로 자존감을 만족시켜 줘야 합니다. 수많은 상품들이 한량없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는 이런 일이 뭐겠어요? 모두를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것을 쓰면은 당신은 이만큼 편리합니다. 그렇습니다. 편리함을 주기 때문에 바로 지갑을 엽니다.
성실한 노력으로 우리 팀이 세계적인 경기에서 이겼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모두의 공동의 성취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 선수들을 후원하기도 하고 격려하기도 합니다. 아픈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참 힘든 삶에 처했다. 그랬을 때 그 삶의 감동으로 우리는 그 어려움에 기꺼이 동참을 합니다. 바로 공덕을 나누는 것이죠. 그리고 좋은 음악을 나에게 들려줬습니다. 나를 즐겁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 거기에 팬이 되어서 여러 가지 물품도 사주고 티켓도 사주고 그리고 후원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공동체를 함께 의식을, 공동의식을 느끼는 거지요. 그와 같습니다. 번다. 사실은 있는 그대로는 내가 무엇을 그 사람이 좋아할 것을 주었기 때문에 나에게 다가온 거죠. 그러면은 내가 돈을 벌고 싶다. 이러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결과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이 과정을 하면은 결과는 자동으로 떨어지겠지요. 그러면은 나는 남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가? 평안을 줄 수 있는가? 편리함을 줄 수 있는가? 그죠? 내가 줄 수 있는 것을 항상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그것을 내 입장에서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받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좋은 물건은 한량없이 많지만은 소비자는 그것보다 더 좋은 다른 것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서 바로 생각해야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우리는 뭐라고 하지요? 보시바라밀이다. 이렇게 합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서 상대를 이롭게 한다. 그런데 그것을 더욱더 넉넉하게 하기 위해서 바라밀로서 초월의 삶을 산다. 나의 생각을 초월하여서 상대방의 생각까지 내가 이끈다. 역지사지로 진정으로 이것이 필요할 것이다가 아니고 이것이 필요하다. 이것을 느낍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가 되었을 때 우리는 나를 감동시키듯이 상대를 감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행복이라는 건 바로 상태죠. 안온한 상태, 걱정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즐거운 상태, 기분 좋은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이라는 상태는 내가 행복하자, 그래서 행복해지나요? 여러 가지의 함께 사는 조건을 맞추었을 때, 또 함께 사는 조건에서 나의 조건을 맞추었을 때 비로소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죠? 흔히 제가 예를 잘 듭니다. 왕비가 되는 것이 좋다. 왕의 외척이 되는 것이 좋다. 부원군이 되는 거지요. 그 얼마나 영광이겠습니까? 그죠? 임금을 사위로 두었는데 그것이 근데 과연 좋기만 할까요? 태종의 바로 부원군이 되어서 사제를 바치고 나라를 위해서 일을 했던 그 부원군은 바로 거의 삼족이 멸족되었습니다. 왜? 세종에게 든든한 왕권을 물려주기 위해 가지고 전부 다 바로 역모로 몰아서 이제 사라지게 했던 거지요. 그렇습니다. 하나의 무엇이 행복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행복은 무엇이 아니라 지금 그 무엇으로서 어떻게 그 조건을 만들어 가느냐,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이 권세에 후대의 권력에 도전하지 않겠다. 이것이 충심으로 보여줬다면, 그렇다면은 태종에 의해서 바로 장인의, 처가의 모든 것이 사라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와 같습니다. 행복 또한 당연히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결과로서 누려야 할 것이 아니고 내가 바로 조건을 맞춰야 합니다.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더 행복하게 해야지요. 준 만큼 돌아오고 나의 수준만큼 이인이 연을 만나서 공동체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하고 싶다. 그죠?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랑. 그렇다면은 사랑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사랑받기 위해서는 줘야죠. 그죠? 더 준 만큼 받고, 더 준 만큼 더 받고. 그런데 나는 받기만 하고 싶다. 내가 어떻게 했는데 네가 그럴 수가 있어.
이 순간에 주는 마음이 닫히는 순간에 우리는 언제나 화낼 준비가 되어 있는 <laughs> 우리는 바로 화를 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것을 싹 원점으로 돌려버리는 그런 사건들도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평안함도 그렇고 뭔가의 보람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갑갑함도 그렇습니다. 모든 불편함, 투카, 고라는 것, 이것은 한순간 조건을 맞추면은 수카, 영원한 즐거움으로 바뀝니다. 또 우리들의 즐거움도 한순간에 괴로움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나라는 성을 쌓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이 없다면은 이것은 나와 당신 사이에는 뒤집어질 것도 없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서로를 나라고 생각했을 때 나의 자존감을 만족하듯 하듯이 당신의 자존감을 만족시켜 줘야 할 거고, 나의 힘듦을 느끼듯이 당신의 힘듦을 느끼고, 당신의 불편함을 나의 불편함으로 느끼고, 당신의 성취하고 싶은, 느끼고 싶은 보람을 나의 보람으로 하고, 이렇게 해서 내 마음을 열 때 내 마음에서 이미 그러한 여러 가지 불편이나 기쁨이나 성취나 이런 것이 이루어졌을 때 상대방에서도 그것이 보입니다. 그리하여서 함께 이루어집니다. 그렇습니다. 과정과 결과가 거꾸로 되지 않는 것, 그것이 여실지견입니다. 결과를 집착해서 과정이 무너뜨리는 것, 이것이 바로 여업지견, 업대로 바라보는 세상, 고를 만드는 길입니다. 무엇을 하고 싶다? 결과는 과정으로 따라옵니다. 하나의 결과에는 수많은 조건들이 합쳐서 이루어집니다. 그 수많은 조건들, 그것을 우리는 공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흔아홉 가지의 공덕에 하나의 잘못된 것이, 잘못된 판단이 들어갔을 때 아흔아홉 가지가 묻히고 하나가 고로서 드러납니다.
우리들이 항상 기도하면서 한량없는 지어왔던 업의 장애 속에서 업의 장애는 풀어지고 모든 지혜와 공덕은 새롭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축원을 하고 이렇게 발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있는 그대로 바라봤을 때 모든 것이 공덕으로 이끌면 반드시 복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 이미 다 된 것이 방향타가 잘못되었어요. 그 방향을 다시 바로 잡습니다. 어떻게 바로 잡을까요? 그것으로 바로잡는 게 아니고 다른 요인으로 바로 잡습니다. 배가 동쪽으로 가다가 서쪽으로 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방향타를 힘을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더 많이 꺾어야 되겠지요. 그죠? 그와 같습니다. 새로운 인연, 인연다발들의 중중무진한 관계 속에서 새로움을 항상 찾아내어서 그 새로움으로 어제의 일을 바꾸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여실지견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고 있는 그대로의 모든 공덕을 함께 실현하는 길입니다. 내가 무엇을 이룬다. 사실은 남이 모두 이루어 주도록 해준 겁니다. 그래서 여실지견, 전도몽상이 아닌 바로 여실지견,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이루는 것은 기꺼이 남들이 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게 하기 위해서 내 마음을 어떻게 열 것인가? 내 마음에 닫힌 생각의 한계를 어떻게 넓힐 것인가? 바로 부처님과 더불어 넓힙니다. 그래서 나날의 새로움을 우리는 찾습니다. 나날의 새로움 속에서 나날의 새로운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좋은 날, 오늘도 좋은 날이 됩니다. 전도몽상을 다시 뒤집어서 바로 있는 그대로 여실지견으로 열반의 무량한 공덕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내 업 속에 담겨있는 무량한 지혜와 무량한 공덕을 업장이라는 장애를 벗고 이 자리에 복덕으로 드러내는 빛나는 오늘 하루, 부처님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도반님의 오늘 하루 빛나고 넉넉하고 새롭고 그리고 즐겁기를 바랍니다. 천 가지의 상서와 만 가지의 경사스러움이 순간순간에 백 가지의 복으로 드러나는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